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샤리아르입니다. 오늘은 제가 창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이 친구 이름은 산호수입니다. 이 친구는 저희 사장님께서 미국에서 직접 공수해서 온 아이고요. 친구는 그래서 아마 사장님이 최초로 가지고 오신 분일 거예요. 그리고 국내에서도 사장님이 원품은 사장님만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찍는 거는 제가 이제 창을 조금씩 공부해 볼까 하는데요. 이게 저기 있는 국민이보다 얼굴 외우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저도 촬영을 하면 조금 더 유심히 보거든요. 그리고 편집할 때도 열심히 보고, 그래서 이제 창을 조금씩 공부를 할까 해서 이렇게 찍어 볼까 합니다. 그리고 보기 힘든 창이랑 아니면 조금 가격이 있어서 구매 못 하시는 그런 창들 있잖아요. 그런 창들을 일단 그 비싼 창 위주로 제가, 아니면 조금 희귀한 창 위주로 찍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얼굴도 보고 전 이름도 외우고 덩달아 가격도 한번 외우고 이제 같이 공부해 볼까 합니다. 창은 제가 지금 알기로는 요렇게 뾰족한 거는 세잎, 그리고 똑같지만 잎이 넓게 퍼져 있는 건 환엽이라고 알고 있고요. 제 느낌상, 아이고, 거미줄이네요. 제 느낌상 세잎은 좀 날카롭고 세련된 느낌이 들고요. 환엽은 이렇게 푸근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똑같은 다육인데요. 세잎이 있고 환엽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보니까 옆에 두고 보니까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추세가 환엽을 조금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그런 것도 지금 하나씩 알게 되면 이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혹시나 있으시면 같이 정보를 공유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창은 보통 자구를 이렇게 옆쪽에서 달죠. 그러면서 이렇게 넘어갑니다. 얼굴이 얘가 커지면서 넘어가는데요. 이게 보기 싫으시면 어쩔 수 없이 적심을 하는 방법이 있죠. 네, 저는 좀 적심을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친구가 조금 더 커지면 모체를 좀 이쁘게 키우고 싶은 욕심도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 친구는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산호수는요, 지금 여름이 와서 물이 많이 빠졌는데요. 물이 붉게 듭니다. 아직 저도 못 봐서 그런데 나중에 가을이 되면 이쁘게 물이 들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일단 요거는 지금 국내에 보기가 좀 귀하다고 해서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과 저도 같이 제가 보고 공부해 보려고 이렇게 찍었어요. 이렇게 보통 사진으로 보면 요렇게 찍고 판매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이렇게 최대한 이쁘게 찍으려고 하는데요. 일단 전체적으로 요렇게 짠. 요게 원래 얼굴이에요. 식물은 위에서 보는 게 본연의 얼굴이거든요. 좀 이쁘긴 하네요. 저도 요즘에 좀 창이 좀 이뻐지기 시작했는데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저는 국민이가 조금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친구 이름은 산호수. 이거는 지금 비매품입니다. 요거는 비매품이고요. 혹시나 구매하시고 싶으시면 문의해 보세요. 저희 사장님께 여유가 더 있을 거예요. 아마 있으면 판매가 가능하니까요. 산호수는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 아직은 저도 창을 잘 몰라서요. 자세하게 설명은 못 드리겠네요. 보통 보시면 물 주실 때 입을 쪽쪽 만져보고 주신다고 하는데요. 입이 쪼그라들어서 그 정도인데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요. 심은 지 2주는 지났지만 저는 물을 굉장히 아끼는 스타일이라서요. 이렇게 식물을 관리할 때, 이렇게 관상수 관리할 때요, 약간 부족하게 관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애들 성장은 느리지만요, 제가 건강하게 키울 수가 있어요. 양분도 살짝 부족하게. 왜냐하면 부족한 거는 제가 캐치가 되면 제가 보충해주면 되는데요. 과한 거는 방법이 없어요. 그거는 그냥 정화수 떠놓고 이게 우리 다육이가 견뎌내기를 바랄 수밖에 없거든요. 부족한 거는 관리가 됩니다. 수분도 부족한 거는 어머니들하고 매니아분들이 이렇게 입장 만져보시면 아신다 하잖아요. 부족한 거는 캐치가 빠릅니다. 근데 과하면 한 방에 그냥 안녕히 계세요 하고 죽어버리니까요. 물도 살짝 부족하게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 같은 스타일은 여기 있는 친구들을 물을 안 주고 있어요. 2주 한 두 달 가까이 안 줬을 거예요. 그래도 멀쩡합니다.
조금 더 이제 장마 시작하기 전에 살짝 한 번만 주고요. 그냥 버티라고. 생각보다 좀 독하게 키우려고요. 이 친구는 이제 아이고 말이 좀 샜네요. 이렇게 잎장을 만져보고 저도 이렇게 측정은 하거든요. 아직은 여유가 좀 있습니다. 물은 조금 더 고프게 있다가 주려고요. 오늘은 제가 아직은 창은 처음 찍어서 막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이렇게 한 개씩 한 개씩 같이 제가 찍으면서 공부해 봅시다. 이렇게 댓글로 얼굴 보고 싶은 창 있으면 남겨놓으시면 저희 농원에 있으면 제가 한번 올려볼게요. 그리고 일단은 뭐 평범한 창도 올리고 조금 이렇게 보기 어려운 창도 한번 올려볼게요. 근데 너무 비싼 창은 없으니까요. <laughs> 뭐 엄청 비싼 거 이런 거 없냐고 댓글에 올리시면 아마 그건 제가 못 구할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저희 농원에 있는 창을 한 두세 개씩 해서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아직은 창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얼굴을 보시면서 이렇게 정지화면 캡처해서 보시면 공부할 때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영상을 앞뒤로 가기로 보시면 쉽게 할 수 있게 제가 요렇게 천천히 요렇게도 보여드릴게요. 옆모습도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인 창 인터넷에 구매하실 때요, 일면 한 부분만 보고 구매하시긴 되게 어렵거든요. 저희도 이게 다 이게 애들이 한 번씩 헷갈리는데 완전 창의 고수분이 아니면 조금 속으실 것 같아서 요렇게 한 번씩 제가 찍어 올려 볼게요. 오늘은 좀 사설이 길어서 영상이 좀 길어졌네요. 다음부터는 얼굴 위주로 해서요, 전체적으로 한번, 그리고 이름 소개하고 약간의 특징이 있는 애들은 물들면 어떻게 되는지 소개해서 간략한 시간대에서 3개에서 4개 정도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은 일단 산호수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비 오는데 다들 운전하시는 분 운전 조심하시고요. 나가실 때 우산 꼭 챙기세요. 그럼 직원은 또 일하러 갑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